오.
또 생각하면 어딘데?
바로 먹어도 돼?
그래서 나는 아, 갈라고 내가 열 시 사람도 있었나? 난 결정하고 있는데 야,
먹어도 되나? 모르겠다.
응, 응. 그, 그, 들어갈 때 생활비를
왜? 안 먹을래? 아버지는 드시는 것 같은데 엄마랑 누나가 조금만 먹으려고. 맛있는 빵 많아.
그래갖고 내가 정신적으로
음.
이게 길어. 이거 봐. 야, 블라디보스토크 다음에는
그거.
시작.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뭘 찍어?
눈이 안 좋아서.
또 이렇게 말을 해. 그럼 이제 꼭 내가 또 막상 지나면 생각했다고 아, 미안해 미안해 이런다고 진짜.
우와, 진짜 뽀송뽀송하다.
<laughs> 음. 내가 막 제가 이 신발을 사놓고 신발을 신고 강아지 산책 나갔어요. <laughs> 제가 가을에 샀던 새 신발인데 오늘 개시했어요. 짜잔.
여보, 설탕하고 꽃 있네. 아.
전에 면세에서 산 건데 지금 당이 땡겨서 먹어볼게요.
그렇죠? 왼쪽에서 에이 삼 셀에서 왼쪽에서 두 글자를 추출할 때는
<laughs> 이거 무슨 꽃인지 아세요? 아, 비켜. 너무 예쁘죠? 지금 다섯 시 반이에요. 아이스 어쩌고 신메뉴 시켰어요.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이천은 더 준다 그랬.
십오만 원이더라.
십오만 원 더 주나?
여기.
문사.
너, 너가 이렇게 해서 겁나 유명해져서 막 이백만 됐는데 아무도 너 얼굴 몰라. 그게 나.
아니 유튜브 보세요?
앞치마.
납득이 안 가.
응?
야, 너는 진짜로 핑계 뭐하는 거야? 이 마음에 있는 여자애도 나는 깜짝 놀란 게 얘를 거의 그 어, 걔도 그걸 인지를 해야지.
매운데.
격리를 한다고 해서 온 거 아니야. 내가 사 년 내가 여기 비행 퇴사한다고 그런 게 저기 도망가고 그런 게 나이가 한 사십오, 막 오십 된 애들이 연봉
빼고 하면 얼마야? 삼백사십, 사십 받았나? 오십?
누구지?
삼백한 육십?
삼백구십? 사백? 사백? 저 우리 우리 에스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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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원 이니까 자회사 된 거지. 모회사라 그래.
고민했어.
직함이 어 부장이고 직급은 팀장이야. 근데 글로벌 팀장인 거야. 어 근데 자기 밑에 부장 두 명이 있어. 아 못 가긴 아니 그거를 비교한 게 아니라
다 국가, 다 국가겠지, 이거.
어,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점수가 높다는 거지.
봐봐. 너나 나 같은 경우는 돈을 더 빨리 모은다면 걔네보단 빨리 모은다는 거지. 근데 이제 걔네들 다 프리랜서로 뛰고
그래도 수익 있겠네 그래도.
대학원 다녀, 대학원. 문어가 되게 오만해. 그냥 그냥 갖다 주는 거야.
집, 집을 집을 사지 말았어야지.
집만, 그러니까 집만 싸면 가고 대학원 다니던 하면 내가 지금 저기 프리로 뛰겠다는 거야.
아까 애도 없으니까 애도.
그러면서 갑자기 대학원을 가겠다는 거야.
근데 근데 뭔데 그게 뭔데 뭔데 수익 있었어?
그러니까 얘가 다른 얘기 하는 걸 보고 전화하고 싶다 그러고
모르지.
어, 얼굴 개빨갛다.
따라갔어.